우리 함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첫 번째 경건의 말씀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팔 절에 있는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. 오늘 말씀의 시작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렇게 시작됩니다. 아, 성경에 태초라는 말이 나올 때에 우리는 두 가지 의미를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. 첫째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은 이 모든 우주 만물의 시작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 여기서 이 태초는 시작, 모든 것의 시작을 얘기하는 것이죠. 그런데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하면서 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다, 이 말씀은 바로 이 태초는 영원한 과거를 의미합니다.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은 태초에 말씀이 계셨더라, 계시니라. 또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더라. 그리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었다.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. 이것은 뭐냐면 영원한 과거, 즉 영원한 존재라고 하는 것입니다. 이 태초는. 그렇습니다. 아, 이 말씀으로, 이 로고스로, 어, 이 로고스, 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. 그래서 삼 절에 보면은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. 그런데 사 절에 보면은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이 사람의 빛이라고 했습니다. 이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이 말씀이 이 창조주가 되시고 이 창조주가 모든 것을 만드셨고 또 그것을 지속시키고 그것이 계속해서 존재하도록 존재케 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한 해를 어떻게 살까요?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에게는 시작이 있습니다. 모든 것에는 시작이 있습니다. 그 시작은 바로 말씀으로 시작되어야 합니다. 우리는 말씀을 가슴에 품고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모든 일이 작은 일이나 큰 일이나 중요하던가 더 중요하던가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일을 감당해야 될지 어디서 시작해야 될지 모를 때 우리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말씀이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빛을 발하게 해 주십니다. 그래서 시편 기자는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 된다고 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말씀으로 시작하시고 말씀으로 지속되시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